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3주에 걸쳐서 행복한 인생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으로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행복한 인생을 살려면 가장 중요한 밑바탕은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방법으로 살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 세상의 주인이 내가 아니기 때문이다 하는 거지요. 내가 이 세상의 주인이면 내 맘대로 살아도 되지만 이 세상의 주인이 따로 계시기 때문에 행복한 인생을 살려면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야 된다. 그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냐? 첫째, 항상 기쁘게 살아야 된다. 환경이나 사람 바라보면 항상 기쁘게 살 수 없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말씀을 붙들어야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고 항상 기쁘게 살 수 있다. 두 번째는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된다. 능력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기 위해서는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살아있어야 똑똑함이 인정을 받듯이, 살아있어야 물질도 쓸 수가 있듯이, 기도해야 성도가 살아있는 것이다. 어떤 경우에도 기도의 자리를 잃지 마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은 잘 될 때도 힘들 때도 상관없이 항상 기도의 자리를 지켜야 된다. 오늘 마지막 시간 세 번째는 범사에 감사하라 하는 겁니다. 감사하고 살 때 행복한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말이라고 하는 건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 말에는 씨가 있다 이렇게 말을 하죠. 기분 나쁠 때 말에 뼈가 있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단순한 의사 교환 전달의 수단이 아니라 사람의 말은 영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칭찬의 말, 위로와 격려의 말, 축복의 말을 해야 된다. 왜냐? 말은 열매가 맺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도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칭찬할 때 연약한 사람도 강한 자가, 미련한 자도 지혜로운 자로 변화될 수 있다 하는 거지요. 따라하십니다. 감사하면 행복의 열매가 열리고 불평하면 불행의 열매가 맺힌다. <clears throat> 항상 내가 감사하고 살면 우리 삶이 점점 나아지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감사할 줄 모르고 항상 불평하고 원망하고 부정적인 말을 하면 삶은 나아지지 않아요. 더 악화될 뿐인 거예요. 우리가 인생이 나아지고 축복받고 더 큰 행복의 사람이 되려면 내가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자가 되면 정말 크게 쓰임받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잃어버렸음에도 불구하고 건강을 잃어버렸음에도 불구하고 물질을 잃어버렸음에도 불구하고 내 뜻대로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수 지역에 사는 게 참 감사하는 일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세상에서, 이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사랑의 모범을 보여주신 손양원 목사님이 목회하셨던 애양원 교회가 가까이 있기 때문이고, 많은 사람들이 손양원 목사님을 세상 어떤 사람도 비교할 수 없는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말을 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목사님을 기억하고 본받으려고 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분 때문에 예수를 믿게 되었고, 또 여수에 손양원 목사님 유적지가 만들어짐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올 수 있는 관광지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식이 먼저 세상을 떠난 것만 해도 기가 막힌 일입니다. 어떻게 감사가 나오겠어요? 하나님, 어떻게 내 자식이 먼저 세상을 뜨게 하십니까? 더군다나 하나님, 내가 목사 아닙니까? 어떻게 본이 됩니까? 내가 목사도 그냥 목사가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꺼려하는 나 환자들과 생활하는 훌륭한 목사입니다. 그런데 제 아들이 한 명도 아니고 두 명이나 복음을 전하고 예수 믿는다는 사실 때문에 총살을 당했다는 건 말이 됩니까?
당연히 원망하고 불평해야 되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손양원 목사님은 감사하고 두 아들을 죽인 공산당원을 양아들로 삼아서 키웠어요. 그 손양원 목사님의 9가지 감사 기도를 한번 봅니다. 두 아들이 공산당에 총살당했는데 나 같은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하는 자식들이 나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도들의 가정도 아니고 내가 순교자의 아버지가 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삼남 삼녀 중에서 제일 똑똑하고 제일 멋진 큰아들, 둘째 아들을 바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명 아들만 순교해도 영광인데 두 아들을 순교할 수 있도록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냥 예수 믿고 죽어도 복인데 전도하다가 총살당하고 순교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미국 유학 가려고 준비하던 내 아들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 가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두 아들을 총살시킨 원수를 아들로 양아들로 삼게 하는 마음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두 아들이 순교했으니 이 두 아들 때문에 순교의 피가 흘러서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게 될 것이니 감사합니다. 이런 말할 수 없는 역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감사하고 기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도저히 다른 사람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상황에서 고난과 고통과 역경, 원망, 분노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오히려 9가지 감사를 드렸습니다. 어떤 분들은 종종 그런 감사할 것이 있어야 감사하죠. 정말 감사할 것이 없습니까? 작년 2024년 통계청 발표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의 현재 시각장애인, 앞을 못 본 사람들이 24만 6,182명. 지금 이 땅의 대한민국 국민 중에서 25만여 명은 앞을 못 봅니다. 청각장애인, 듣지 못한 자들도 44만 2,034명. 약 44만 명이 듣지를 못합니다. 언어장애인, 말 못한 자들도 22만여 명이고, 지적 수준이 낮아서 지적장애인들도 23만 3,322명입니다. 지체장애인들 113만 2,644명입니다. 걷지를 못해서 휠체어 없으면 살 수 없는 휠체어 타고 다니는 사람도 45만 3천 명입니다. 우리나라만 해도 이러면 전 세계로 말하면 안 못 보는 사람이 수백만 명이고요. 걸어다니지 못한 사람이 수백만 명, 말 못하고 듣지 못하는 사람이 수백만 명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고 듣고 말할 수 있는 게 그 사람들에게는 절대 이루어질 수 없는 기적인 거예요. 하루라도 볼 수 있으면, 하루라도 걸어 다닐 수 있으면, 내가 말해서 의사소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자들이 수백만 명이라니까. 오늘 아침에도 5시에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침대에서 내려오기 전에 기도 안 하고 내려온 적이 없어요. 하나님, 오늘 또 눈뜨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젯밤에 나와 함께 잠자리에 들었다가 오늘 아침 눈 뜨지 못하고 세상 사람이 전 세계 수만 명일 거라고요. 아침에 우리가 눈 뜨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고 우연이 아니라니까요. 하루의 생명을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축복이라니까요. 나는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아무런 감사하지도 않고 지나는 범사가 어떤 사람에게는 평생의 소원이라니까요. 레위인들은 하나님이 따로 구분했습니다. 그래서 너희들은 세상 일 하지 말아라. 오직 주의 일만 해라. 너희들의 생활은 다른 부족이 11조를 걷어가지고 10분의 1, 10% 걷어가지고 다 너희 줄 테니까 주의 일만 해라. 이 레위인들이 주의 일만 하는, 그래서 제사장 가문인데 가장 중요한 일이 뭐냐? 역대상 23장 30절에 보면 이 레위인들이 주의 일을 하는데 제일 중요한 일이 아침 저녁 하루에 두 번씩 감사 예배 드리는 거예요. 모든 백성들이 일상생활에서 깜빡깜빡 잊어버리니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해서 제사장들이 하루에 두 번씩 하나님, 우리 백성들, 우리나라 민족들, 가정들 하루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에 두 번씩 감사 예배 드리는 게 중요한 일이에요. 그 감사 예배를 더 효과적으로 더 은혜스럽게 드리기 위해서 악기를 장만하고 악기 연주를 배우고, 레위인들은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감사 찬송하며 살려고, 감사 예배 드리게 하려고 노력하며 사는 사람들이었다 하는 거예요. 이만큼 감사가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시편 50편 23절에 보면 감사 제사, 감사 예배를 잘 드리면 나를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그런 자들은 내가 기도를 들어주고 구원해 주리라. 하나님이 나를 높이면 내가 너희를 높이고, 나를 멸시하면 나도 너희를 멸시한다. 나를 영화롭게 하면 너희를 영화롭게 한다 그랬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살면 하나님만 기분 좋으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시고 구원해 주신다. 범사에 감사하라, 그 말은 하나님을 위한 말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거예요. 우리의 축복을 위해서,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하신 명령인 거예요. 그래서 항상 감사하게 그래서 감사하게 살면 남들은 안 돼도 감사하는 자는 잘 되게 되어 있어요. 시편 100편 4절에 보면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고 문이 열린다. 여러분, 내 기도의 문이 열리고 내가 원하는 영의 문이 열리는 비결, 축복의 문이 열리는 비밀번호가 감사입니다. 감사. 감사하면 다른 사람들보다 다 잘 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 저를 부러워하고 정 목사님 뭐 어떻게 하는 것마다 잘 된다고 다 그래요. 하나님이 더 많은 축복을 주시고 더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오늘 또 예배 마치고 식사하자마자 또 2시에 가서 우리 내년에 섬박람회 1년 앞두고 여수시 연합으로 도지사님도 오셔서 연합 섬박람회를 위한 예배 드리는데 식사하고 또 제가 거기 설교하러 가야 돼요. 또 국회 회관에서 1년에 한 번씩 여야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기도회 예배를 드립니다. 그럴 때 각 교단 총회장들을 불러요. 우리나라의 교단이 많잖아요. 최근에 우리 교단 총회장님들 수십 명이 계셨잖아요. 그 국회 기도회, 조찬 기도회에 가가지고 설교하신 총회장님은 두 분밖에 안 계세요. 그런데 이번에 10월 1일 날 제가 세 번째로 가서 거기 가서 설교하게 되고, 우리 성가대가 여수에 살던 분들이 국회 가가지고 찬송합니다. 사람들이 다 그러는 거, 정 목사 복 받고 여천교회 복 받았다고 다 그래요. 어제도 그 간사님이, 국회 기도 간사님이 특별히 전화를 했어요. 보좌관님이 전화해서 우리 지금 정권이 바뀌고 여야가 서로 첨예하게 싸우고 있는 첫 예배입니다. 목사님 은혜스러운 말씀 전해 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본문이랑 다 정해놨어요. 제가 예배 드릴 때 그러려고 제발 싸우지 좀 말아라. 제 타이틀이에요. 싸우지 좀 말아라. 화평을 이뤄라. 제가 그러려고 그래요. 그래서 전화를 끊고 나서 생각을 했어요. 참 하나님이 참 이렇게 복을 많이 주시고 우리 교회와 또 나에게 주실까. 그런데 마음속으로 성령께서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네가 목사로 사는 것만도 감사하게 살아서 그렇다. 저는 정말 목사라는 직업이 아니었으면 세상에 쓸데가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왔고 살고 있어요.
똑똑하지도 못하고 손재주도 없고 사람들한테 이렇게 살갑게 대할 줄도 모르고, 목회라는 직업이 없었으면, 목사가 아니었으면 나는 참 살 길이 없었을 것 같아요. 또 우리 장로님들이나 성도들은 일주일 내내 예수 안 믿는 세상 사람들하고 부대끼며 사는데 얼마나 고생해요. 저는 예수 믿는 사람들하고 만나고 사니까 얼마나 쉬워요. 얼마나 행복해요. 장로님들이나 성도들 가운데 저보다 더 훌륭한 사람도 많은데, 하나님, 나 같은 사람을 왜 목사로 뽑아주셨어요? 답답하시죠? 그래서 혼자 씩 웃을 때도 종종 있어요. 정말로 하나님, 나는 참 목사로 산다는 것 자체만 해도 감사합니다. 그렇게 살았는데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부흥시켜 주시고 또 이제 9일 후에는 총회장도 되게 하시고 국회 가서 이 촌사람이 국회의원들 앞에 설교도 하게 하시고 이제 대통령 조찬기도에도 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렇게 주시냐 감사한 겁니다. 제가 어제 그래서 이 말씀, 설교 말씀에 또 은혜를 주시는구나 느꼈어요. 저는 감사 말씀을 전할 때마다 항상 마음속으로 느끼는 게 있어요. 나를 힘들게 하는 것 사람들도 감사하면 나를 사랑하는 사람으로 바꿔주세요. 나를 힘들게 하는 환경도 감사하면 축복의 환경으로 바꿔주세요. 디모데전서 4장 4절에 보면 세상 모든 건 하나님이 지으셨어요. 내 모든 환경, 사람 다 하나님이 지으셨어요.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감사하면 바꿔주시고 감사하면 은혜 되게 하시고 좋은 것만 받아들이면 오히려 내 인생이 힘들어지는 거예요. 단 한 가지 조심하셔야 돼요. 누가복음 18장 11절 말씀에 보면 이런 감사는 안 돼요. 바리새인과 같은 감사는 안 돼요. 바리새인은 감사하며 살았어요. 그런데 두 가지 문제. 첫째는 교만했어요. 기도를 해도 따로.
세리는 무릎 꿇고 기도하지만 쟤는 죄가 많아서 무릎 꿇고 기도해. 나는 서서. 내가 어떻게 세리와 창기들과 같이 기도해? 따로. 이게 교만이에요. 교만함을 버리지 않고 감사하고 기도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사랑의 주님이 바리새인을 보고 독사의 자식들아, 멸망 지옥불로 가는 자들이라 그랬어요. 이 사람들이요, 교회를 제일 오래 다닌 사람들이에요. 이 바리새인들이요, 하루에 3번씩 기도하는 사람이고 헌금도 제일 많이 했는데 예수님은 하나도 인정하지 않았어요. 왜? 서서 따로 기도하는 교만함 때문에. 두 번째는 말씀 띄워주세요. 두 번째, 하나님이 감사해서도 축복 안 주신 이유는 비판하고 비교해서 그래요. 하나님, 저 세리 같이 안 해서 감사합니다. 나보다 못해도요, 나보다 더러워도요, 죄를 지어도요. 세리는 당연히 더러운 죄, 매국노고 국민들의 돈을 빨아먹는 죄인들이 당연히 죄 지은 자예요. 죄 지은 자라도 비판하고 정죄하고 비교하는 자의 기도는 안 들어주세요. 그런 감사는 안 들어요. 명심하십시오. 범사에 감사하고 살면 행복한 인생이 되는데 교만하고 남을 비판하고 정죄하면 감사하며 살아도 축복이 없고 행복이 없어요. 명심하셔야 돼요. 한 가지 얘기만 하고 마치려고 그래요. 저는 부흥회 가서도 꼭 이 말씀을 전하고 어디에 가서도 하고 우리 교회에서도 심야 기도 때도 말했어요. 감사할 때 제가 잊어버릴 수 없는 이종사촌 누나가 계세요. 우리 외가에서 우리 어머니가 최초로 예수를 믿었어요. 우리 친가에서 우리 아버지가 최초로 예수를 믿었어요. 두 분이 결혼했어요. 우리 어머니가 제일 먼저 전도한 사람이 큰언니 딸이에요. 옛날에는 자녀가 많기 때문에 우리 어머니가 맨 밑에서 두 번째니까 큰언니 딸하고 나이 자리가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일 쉽잖아요. 영희야, 교회 가자. 최고로 먼저 전도한 게 큰언니 딸이에요.
우리 외가에서 제일 먼저 이모들 삼촌들 중에서 전도 받아서 그런지 그 큰 이모네 가정에 우리 가정을 빼고 자녀들 가운데 셋이나 목사가 됐어요. 아무튼 그 누나가 제일 먼저 외가에서 전도 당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믿음이 제일 좋았어요. 그런데 이 누나는 왼쪽 팔이 없어요. 사고로 잃었어요. 오른팔만 가지고 평생을 살았어요. 그래도 얼마나 못하는 게 없어요. 우리 외가가 부산인데 제가 가면 그 누나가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수영을 해요. 우리 친척들, 형제들 다 모여서 거기 수영을 하는데 밖에서 저 혼자 수영을 못하기 때문에 옷 지키는 사람이에요. 옷을 저는 우리 할아버지께서 종갓집 장손은 배꼽 이상 되는 물에 들어가지 마라 그래서 순종하느라고 수영을 못 배웠어요. 그래서 항상 옷 지키는 사람이에요. 옷을 지키고 있으면 그 누나 팔이 하나밖에 없는데 바다인데 실내 수영장인데 머리가 안 보일 때까지 가요. 그럼 나는 저 누나 살아 돌아올 수 있을까? 그런데도 한 팔로 수영도 잘하고 못하는 게 팔방미인. 그 누나가 순천에 사는 미쟁이하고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아주 가난한 집이고 순천에서도 완전 산골이에요. 세 아들을 낳고 살아요. 얼마나 교회 봉사하는지 말뚝 여전도 회장. 제가 그 교회에 가서 보니까 옛날 교회 판자로 이렇게 바람이 송송해서 그 판자 걸레로 닦고 목사님 섬기면서 교인도 몇 명 안 돼요. 누나 같은 사람이 없다. 천사 중에 천사다 그랬어요. 더군다나 아들만 셋이에요. 아들만 셋을 키우면 교회 안 다녀도 천국 간대요. 얼마나 힘든지. 근데 아들만 셋 키웠어요. 어느 날 가서 보니까 SOS 마을이라고 그 세 아들 키우고 있는데 그 아들까지 데려다가 집에서 키우고 하나님이 누나는 복을 주실 거야 그랬는데 그 누나가 어느 날 유방암이 걸렸어요. 우리 온 가문이 기도했어요. 특별히 그 누나는 자기를 전도한 우리 어머니와 우리 아버지를 영적 아버지 어머니처럼 생각했어요. 우리 열심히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안 들어주셨어요. 가슴을 도려냈어요. 한 1년쯤 지났어요.
얼마나 돌팔이 의사였던지 전이 돼가지고 또 이쪽 가슴도 드러냈어요. 제가 그 누나 보고 그랬어요. 하나님도 너무하시다. 누나같이 믿음 좋고 착한 사람을 어떻게 유방암이 걸리고 두 유방을 다 잘라내게 만들어. 그랬더니 그 누나 하는 말이, 이젠 불화자할 필요도 없고 좋다. 오히려 하나님 감사하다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군대에 갔어요. 저는 강원도 깊숙한 산에 갔어요. 그래도 제가 장교로 갔기 때문에 장교들은 평소에도 전화를 받을 수가 있어요. 어느 날 전화가 왔어요. 정보관님, 아버지 전화합니다. 그래서 훈련장에 있다가 집차를 타고 본부에 가서 전화를 받았더니 우리 아버지가 말씀하시는 거예요. 훈아, 영애가 천국 갔다 그러는 거예요. 그 누나가 알고 보니까 두 가슴을 잘라냈는데도 암이 전이돼 가지고 세상을 떠났어요. 그런데 그 우리 아버지 말에 많이 울었어요. 우리 온 식구들이 그 누나 길 그때만 되면 몇 년을 울었던 기억이 있어요. 마지막 순간에 그 누나가 세상을 떠나면서 남편, 아들 셋, 우리 어머니, 우리 아버지 있는데 두 마디 하고 세상을 떠났어요. 첫 번째는 여보야, 여보야, 천사들이 나를 데리러 온다. 좋아서 천사들이 나를 데리러. 오늘 죽어도 예수의 사람들 천사들이 데리러 오는 줄 믿습니다. 천사들이 나를. 두 번째는 한 팔로 우리 아버지 손을 잡고, 이모부, 나도 이제 천국 가면 손뼉 치면서 찬송할 수 있겠지요. 이게 마지막 이 세상을 떠나는 말이었어요. 어떤 사람은요, 평생 살아도 나도 손뼉 치면서 찬송 한번 해봤으면 한이 되는 사람도 있었어요. 우리 손뼉 치면서 찬송한다고 감사해 보셨어요? 없잖아요. 따지고 보면 감사할 조건들이 너무 많은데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감사하지 못한 우리가 죄인이에요. 가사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